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영리 단체를 위한 1타 강의.
네, 비영리 단체가 꼭 알아야 할 저작권 지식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지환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송시현 변호사입니다.
네, 두 번째 저작권 시리즈에서는 저작물 이용의 원칙과 그리고 저작물 공정 이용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네, 박 변호사님, 타인이 창작한 저작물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작물 이용의 원칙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창작한 저작물이 아니고 타인이 창작한 저작물을 이제 이용하고 싶을 때는 이용 허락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 해당 저작권자로부터. 지금 화면에 보시는 저작권법 제46조에 보시면 이용 허락을 받아야 되고 그 이용 허락받은 이용 방법 및 조건에 따라서 타인의 저작물을 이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용 허락을 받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용 허락을 받은 경험이 잘 없으신 분들은 조금 이 부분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런 방식으로 최근에 온라인 방식으로 이용 허락을 받고 있어요.
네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설치하는 화면인데요. 아래쪽에 보시는 그 동의한 버튼 있잖아요.
네네.
많이 눌러보셨을 텐데 그 동의한 버튼을 누르는 것이 그 해당 저작권자로부터 이용 허락을 받는 방법입니다. 이용 약관은 대부분 잘 안 읽어보시잖아요.
그쵸.
네.
그냥 동의하면 바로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 이렇게 해버리죠.
네네. 네.
네.
본능적으로 이러한 이용 약관을 잘 보지 않는 것에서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이건 다음 영상에서 이용 약관을 같이 읽어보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네. 네. 혹시 이용 허락 없이도 저작물을 이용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저작물을 이용할 때 저작권자로부터 이용 허락을 받지 않고도 저작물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음.
대표적으로 저작물의 공정이용 조항을 저작권법이 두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조항이 바로 그건데요. 저작권의 제한으로서 저작물의 공정이용 조항을 정하고 있는데요. 공정이용 조항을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네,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이라는 저작물의 통상적인 이용 방법과 충돌하지 아니하고 저작자의 정당한 이익을 부당하게 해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이용 허락 없이도 저작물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저작권법이 공정이용을 할 때 이제 크게 네 가지 조건을 달고 있는데요. 이용의 목적 및 성격, 저작물의 종류 및 용도, 그리고 이용된 부분이 저작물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과 중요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작물의 이용이 그 저작물의 현재 가치, 현재 시장 또는 가치나 잠재적인 시장 또는 가치에 미치는 영향을 두고 있습니다.
저작권법은 저작권자만 보호하는 법이라고 이제 흔히 생각하게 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네요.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제 저작권법 제1조를 보시면 네, 저작권자의 권리와 이용자의 권리가 이제 공평하게, 네, 좀 조화롭게 인정되고 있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음.
저작권법 제1조는 이 법은 저작권자의 권리와 이에 인접하는 권리를 보호하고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문화 및 관련 산업의 향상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해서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을 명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요약하면 저작권법은 저작권의 보호와 이용의 조화를 추구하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공정이용 조항이 적용된 구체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네, 제가 직접 담당했던 사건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음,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이 화면이, 이 사진이 좀 문제됐던 사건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비영리 단체가 일반적으로 많이 운영하고 계신 블로그입니다. 네, 블로그 글에 왼쪽 상단에 작은 광어의 사진을 좀 넣어주셨어요.
음. 아, 네네.
네, 근데 이 광어의 사진에 대한 저작권을 가지시는 곳에서 이 블로그를 작성하신 비영리 단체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어떻게 됐어요, 결과가?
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공정이용 조항이 적용이 돼서 제가 승소를 했던 사건인데요. 지금 판례 내용 같이 보시면서 좀 설명을 드릴까요?
네네.
네, 지금 보시는 판례 내용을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조건을 다 좀 고려를 해주셨는데요. 영리적이라고 보기 어려운 점, 그리고 전체 게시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아니한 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좀 변론했던 내용은 이 사건 사진의 관련 시장 및 가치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보기 어려운 점입니다.
음, 그쵸. 저게 지금 사진 보니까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그러니까 그 횟감의 사진과 이 내용이랑 거의 관계가 별로 없죠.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사진의 크기가 굉장히 작게 들어간 점이 좀 고려가 됐어요.
네네.
원래 이 사진은 횟집에서 메뉴판에 사용되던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네네.
유료로 판매되고 있었는데 비영리 단체가 이렇게 블로그 글에 사용했다고 해서 그 횟집에 판매되는 그런 사진 매출에 영향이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제가 주장을 했고 법원에서 그 점이 인정이 됐습니다.
음, 그쵸. 네네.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용 허락 없이 저작물을 이용했을 때 그 저작권자한테 금전적인 손해가 있을지 여부가 이 공정이용을 판단하는 데 가장 중요하게 판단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럼 혹시 이런 공정이용 조항을 적용할 때 또 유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반드시 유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드시 출처 표기를 하셔야 됩니다.
아,
네, 이용 허락을 받지 않고 저작물을 이용할 때 반드시 해야 될 것으로 출처 표기 의무가 있는데요.
음,
저작권법 제37조에 보시면 저작물을 이용하려는 자는 그 출처를 반드시 명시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 온라인 이용 환경이면은 뭐 저작권자 이름이나 뭐 창작 연도, 그다음에 원문 링크 이런 것들을 게시를 해주는 게 좋겠네요.
네, 그 37조 제2항에 보시면 저작물의 이용 상황에 따라 합리적이라고 인정되는 방법으로 출처를 표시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보통 저작자의 이름 그리고 저작된 연도 정도를 같이 표시를 해주시면 출처 표기로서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어쨌든 이 출처 표기하시는 거를 절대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작권법이 저작권자만 보호하는 게 아니라 이용하시는 분들의 권리도 보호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공정이용과 출처 표기 의무 꼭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